바리아, 케이비오 첫 승리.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에이스 탄생? 한화 이글스의 새로 영입한 외국인 투수 하이메 바리아가 유월 십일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화려한 데뷔전을 치르며 팀을 육 대 일 승리로 이끌었다. 라 에인절스에서 여섯 시즌 동안 이십이 승을 거둔 바리아는 한화 이글스의 투수진의 귀중한 추가 전력이 되었다. 바리아는 한화에서의 첫 선발 등판에서 육 이닝을 던지며 삼 피안타, 일 볼넷, 일 실점, 이 탈 삼진을 기록했다. 총 칠십구 개의 공을 던졌으며 직구, 슬라이더, 커터, 체인지업을 효과적으로 섞어 던져 두산 타선을 막아냈다. 바리아의 직구는 최고 백오십삼 킬로미터 퍼 아워를 기록했으며 평균 속도는 백사십구 킬로미터 퍼 아워였다. 한화의 김경문 감독은 이번 승리로 개인 통산 구백 승이라는 중요한 이정표에 도달했으며 바리아의 활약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바리아의 훌륭한 투구가 승리의 발판이 되었다며 첫 경기에서 상대를 상대로 육 회까지 잘 던져주어 정말 고맙다. 오늘 첫 경기를 이겼기 때문에 내일 두산의 강한 타선도 어느 정도 안심할 수 있게 되었다. 고 말했다. 바리아 역시 팀의 성공과 김 감독의 역사적인 업적에 기여할 수 있어 기쁘다고 전했다. 매번 경기할 때마다 목표는 팀의 승리에 기여하는 것이라며 감독님의 역사에 기여할 수 있어 매우 기쁘고 오늘처럼 계속 승리하기를 바란다. 고 말했다. 바리아는 통역을 통해 직접 김 감독에게 구백 승을 축하하기도 했다. 한화는 오랫동안 바리아와 같은 특별한 외국인 투수를 기다려왔다. 이천십팔 년 메이저리그 데뷔 시즌에서 십 승과 삼 점 사일의 이알에이를 기록한 바리아는 한화의 투수진에 많은 지식과 기술을 제공한다. 그러나 바리아의 케이비오 리그로의 여정은 순탄치 않았다. 지난 시즌 라 에인절스에서 자유계약 선수로 방출된 후 처음에는 빅리그에 복귀하려는 시도로 클리블랜드 가디언스와 마이너 리그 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나 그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자 한화는 부진한 펠릭스 페냐를 대신할 투수로 바리아를 영입할 기회를 포착했다. 한화는 지난 겨울부터 바리아의 상황을 주의 깊게 관찰해왔고 그의 엠엘비 복귀 가능성이 낮아지자 다시 그에게 접근했다. 다른 케이비오 팀들로부터 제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바리아는 한화의 성실함과 지속적인 관심을 이유로 한화를 선택했다. 한화는 오월 이십칠일 페냐의 웨이버를 공식 발표했고 이틀 후 바리아와의 계약을 공개했다. 계약은 총 오십오만 달러, 약 칠억 원로 칠만 달러의 계약금과 사십팔만 달러의 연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바리아의 메이저리그 경험과 그의 도착 시기를 고려할 때 합리적인 투자로 여겨졌다.
하이메 바리아는 유월 오일 수원 케이티 위즈와의 데뷔 경기에서 컨디션 문제와 시차 적응으로 인해 다소 제한된 경기를 펼쳤다. 그는 육십구로 제한되었고 사 이닝 동안 이 실점, 사 피안타, 홈런 포함 일 볼넷, 사 탈삼진을 기록하며 약간의 개선 여지를 남겼다. 그러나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한 두 번째 등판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다. 바리아는 슬라이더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두산 타자들을 혼란에 빠뜨렸다. 그 결과 상대 타율을 첫 경기에 영 점 삼공팔에서 영 점 일오공으로 크게 낮췄다. 허용한 삼 안타는 모두 단타였고 그중 하나는 내야 안타였다. 자신의 경기력에 대해 바리아는 오늘 경기에 강한 타구가 많지 않았다는 점이 가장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안타는 내야 안타였습니다. 또한 볼카운트에서 우리가 앞서는 상황이 많았다는 점도 고무적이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매우 만족하며 앞으로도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바리아는 자신의 무기, 특히 최고 시속 백오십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직구에 자신감을 표했다. 그는 각도가 큰 슬라이더와 짧고 타이트한 슬라이더 두 가지를 사용하며 또한 볼 카운트에 따라 변화를 주는 빠른 커브볼을 연습 중이라고 언급했다. 한국 타자들의 뛰어난 컨택 능력을 인정하며 바리아는 앞으로 삼진수를 늘리고자 하는 바람을 강조했다. 한국 타자들은 컨택 능력이 좋은 타자가 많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삼진을 많이 잡지 못했는데 이는 많은 타자들이 컨택을 잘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경기에서는 더 많은 삼진을 잡을 수 있도록 불펜 투구 연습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라고 밝혔다. 바리아에게 데뷔 승리는 개인적인 성취일 뿐만 아니라 새로운 팀과 팬들에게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였다. 지난 경기는 첫 경기였기 때문에 일정한 압박감이 있었습니다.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꼈지만 오늘은 재미있게 경기했습니다. 팬들과 우리 팀에게 하이메 바리아가 누구인지 인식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제 그 인식을 만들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시즌을 건강하게 보내며 항상 백 퍼센트를 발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다. 바리아는 유월 십육일 대전 에스에스지 랜더스를 상대로 사 일 휴식 후 선발 등판할 예정이다. 그는 투구수의 진행 상황에 대해 지난 경기에서는 육십사 구를 던졌고 이번 경기는 칠십오 구에서 팔십 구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오늘 던지고 일요일에 다시 던져야 하기 때문에 몸 상태에 따라 같은 수의 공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십 구를 더해 최대 팔십오 구에서 구십 구까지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다. 또한 앞으로 이닝 소화 능력을 입증하겠다고 약속하며 한화 이글스에 신뢰할 수 있는 투수로서의 헌신을 다짐했다.
인상적인 데뷔 경기와 팀의 변함없는 지원 덕분에 하이메 바리아는 한화 이글스의 소중한 자산으로 빠르게 자리 잡았다. KBO 리그에 적응하고 투구 전략을 더욱 다듬어 가는 가운데 팬들과 구단은 바리아가 팀을 성공으로 이끌어 갈 수 있는지 기대하고 있다. 아래는 온라인 커뮤니티 반응이다. 바리아의 데뷔전 정말 인상 깊었어요. 앞으로 더 많은 활약 기대할게요. 한화 이글스 파이팅! 박성민님, 바리아의 데뷔전을 인상 깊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바리아가 앞으로 더 많은 활약을 보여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와 함께 끝까지 응원 부탁드려요. 파이팅! 김경문 감독님의 구백 승 축하드려요. 바리아 덕분에 한화 이글스가 더욱 강해질 것 같아요. 다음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 기대할게요. 이민지님, 김경문 감독님의 구백 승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리아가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힘이 되어 기쁘네요. 다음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속 응원해주세요. 바리아가 첫 경기에서부터 강한 인상을 남겼네요. 빠른 적응력에 놀랐어요. 앞으로 한화의 에이스가 될 것 같아요. 정우진님, 바리아의 빠른 적응력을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바리아가 한화의 에이스로 성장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바리아의 투구 스타일 정말 멋져요. 한국 타자들도 인정하는 실력이라니. 앞으로 더 기대됩니다. 한화 이글스와 함께 승승장구하길. 김수진님, 바리아의 투구 스타일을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리아가 한국 타자들에게도 인정받는 실력을 보여주어 기쁩니다. 한화 이글스와 함께 계속 응원해주세요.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바리아. 첫 경기부터 좋은 성적을 내주어 감사해요. 앞으로도 좋은 경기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최민호님, 바리아의 첫 경기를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리아가 앞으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계속 응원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